자, 영상 띄워봐. 그때 본좌 출현예언 천부경 운삼사 성한오칠이지? 운삼사 성한오칠. 예수가 34살에 돌아가. 그러면 성환, 이룰성자 고리환자 57세 된 자가 오메가를, 이거는 알파고 이건 오메가야, 완성한다. 그 자는 은혜 때문에 온 자가, 이건 예수는 은혜를 베풀러 왔어. 여기는 뭐하러 와? 추수하러. 하추교역기에 추수하러 왔어. 심판하러 온 자야. 알겠죠? 그걸 모르고 경거망동하면 되나? 배가 고파서 그러면 내가 그걸 이해해. 배부른 자들이 하는 짓은 용서받지 못해. 또 예수한테 욕하는 자는 용서받지만 신인한테 하면 용서받는다고 그랬나? 허경영은 57세에 출현한다. 팔만대장 앞으로 세상을 막아주는 미륵이 온다. 석가모니 위원 내 뒤에 오는 미륵을 따르라. 그 미륵이라는 건 미래의 메시아를 말하는 거야. 신인을 말하는 거야. 주역 동북간방 한반도에서 열매 맺는다. 이 모든 서양 사상과 동양 사상과 300개 이상의 사상과 이념들이 동북간방 한반도에서 열매를 맺어. 사도부도 섬도 아니고 섬이 땅도 아닌 육지도 아닌 곳. 그게 한반도야. 삼면이 바다, 한쪽은 두만강 압록강, 백두산 천지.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중국하고는 물로 떨어져 있어. 그런데 누가 보면 붙어 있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사도부도 섬이면서 섬도 아니다. 사도부도 신인출. 또 사인불인 신인출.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야. 신인이 왔죠? 지금 방금 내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전체가 에너지 들어가고 나가죠? 축복이. 그게 세례야. 그래서 세례를 구닥다리 같이 물러주는 시대 끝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런데 내가 온 걸 모르는 거야. 왜? 도적같이 오니까. 성경에 도적같이 온다고 있지? 정감록 환란이 일어났을 때 이 세상을 구해줄 수 있는 지도자 출현하지? 탄허스님 영적으로 크게 성장한 한국인들 중에서 영적 지도자가 나와서 세계는 한국을 중심으로 다시 회복되고 평화가 온다. 그죠? 예수위원 내 뒤에 하늘의 임금이 오죠? 나는 거의 신발끈조차 묶을 수 없다. 그죠? 맞아, 맞아. 존귀한 자가 온다 이 말이지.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 보혜사. 보혜사 성령. 보혜사는 뭐냐? 보혜사는 여러분들은 보혜사가 뭔지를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데, 보혜사라는 것은 은혜롭게 보호해주는 스승이야. 보혜사인데 그 보혜사가 뭘, 이름이 뭐냐? 성령이야. 보혜사 성령이 온다는 거예요, 예수가. 이 보혜사 성령은 자기가 신발도 붙들기가 감당키 어렵다. 감당이라는 건 거기서 감당키 어렵다 나오죠, 그죠? 감당키 어렵다. 그 사람의 신발을 붙드는 것도 감당하기가 어렵다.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냥 지위가 아까 그 돌아가봐. 다시 돌아가봐. 파워포인트로. 자, 그 신발끈조차 묶을 수 없다. 그만큼 존귀하다 소리지. 조지 아담스키 예언, 한국 땅에서 세계에서 처음으로 과학혁명이 일어나고 그 후에 또다시 영혼혁명이 일어난다. 이건 내가 한 거야, 이게? 서양 사람이 쓴 책이야. 영혼혁명이 한반도에서 지금 이제 내가 시작하고 있지. 이 영혼혁명이 일어나면은 세계가 한국을 다시 바라봐. 그 여러분 후손들은 빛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신인이 여러분 동네에서 나왔기 때문에. 예수가 태어난 마을 이름이 뭐예요? 왜 예수를 나사렛으로 해? 나사렛 동네에서 나왔어. 나사렛 동네가 무슨 동네에 붙어 있어? 나사렛 동네가 어디에 붙어 있는 동네야? 베들레헴이 아니지. 어? 세상에 이스라엘에서 가장 거지들이 사는 가난한 동네야. 나사렛이라는 데가. 어? 예루살렘도 아니란 말이야. 거기서 난 사람이 뭐 목수 아들이 뭐 나왔다니까 사람들이 콧방귀 끼 안 껴. 어? 그렇게 거지 같은 동네. 어? 거기서 나온 목수 아들이라니까 누가 그걸 좋게 보나? 그래 안 그래? 예수가 나사렛에서 나왔다는 딱지가 붙은 가지고 그 본 피해가 말도 못하지. 자, 한국 땅에서 영혼혁명이 일어난다고 그러지? 신디 제이콥 목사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한국에 엄청난 영적 물질 축복을 내리시는 것을 보았다. 장차 하나님의 계획은 한국을 열강 중에 가장 뛰어난 중심국가로 세울 것이다. 이건 목사가 하는 말이야. 내가 온다는 말은 할 수가 없겠지. 유대인 메시아를 기다린. 앞으로 동방에서 성령을 준다. 동방에서 와서 성령을 준대잖아. 결국 내가 줘, 그 사람들. 어?
하늘에서 우주를 만든 자가 지상에 온다. 유대인들이야. 유대인들은 예수가 그자가 아니라는 거야. 진짜 백이 나중에 온대. 그럼 날 기다리고 있어요, 그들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를 나중에 그들이 알면, 어머, 저자가 바로 그냥 성령을 주는구나. 어머, 저게 진짜 세례구나. 물로 대가리 처박는 게 아니라 진짜 세례를 주는구나. 맞아, 맞아. 그냥 불로 넣어버리고 그냥 마음대로 해버리잖아. 어마어마한, 알겠죠? 이 신인이 와 있다. 이 사람들이 예언한 거죠? 이거 말고도 수천 개야. 이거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수천 개야. 정도령도 있고 뭐 다 있어요. 자, 치워. 치워. 그러니까 물로 예수를 세례주는 시대는 끝났지? 이제 끝나야 되겠지? 근데 그들은 내가 온 걸 몰라. 그래서 먼저 된 자는 나중되게 돼 있어. 왜? 그것만 아니까. <laughs> 알겠지? 나중에 온 나를 만난 자가 먼저 되는 거예요. 먼저 가는 거예요. 그들은 쭉쟁이로 갈 가능성이 많아. 맞아, 맞아. 거기에 빠져 있으니까. 자, 알겠죠? 보혜사 성령을 만날 수가 있나? 만나기 어려워. 자, 그 우리 내가 이야기 기도군 축복성 은사벌 영생천국 은총성령 사랑과 신앙, 요 12가지는 어느 하나만 내가 신앙 들어가라 그러면 다 들어가. 한마디만 하면 이게 12개가 동시 패션으로 들어가 버려. 뭐에? 세례에. 맞죠? 내가 세례 들어가라 이러면 다 들어가. 자, 내 축복받지 않는 자에게는 세례 들어가지 마라. 자, 알겠죠? 지금 축복 안 받는 사람 세례 안 들어가. 알았죠? 축복받은 자에게만 다시 세례를 넣어줬어요. 다시 축복을 넣어준 거야. 여러분들 옆 사람 떼봐. 들어갔지? 됐어요. 어디 와서 또 축복까지 잊어버리고 가면 안 되잖아. <laughs> 알겠죠? 알아놔야 될 것은 내가 30살에 축복을 주겠다고 백궁에서 회의를 했어. 30살에. 아, 근데 백궁에서 신인이 좀 더 고통을 받아야 되겠다 이리 된 거야. 좀 더 사람들한테 고통을 줘야 얘들이 약발이 받는다. 그때부터 하면은 저 무슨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이 줄을 서서 오게 될 거다. 그러면 진짜 백이를 못 찾아낸다. 여러분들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하늘궁에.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40년 후에 주자. 30살, 40살, 50살, 60살, 70살부터 주자. 그래서 몇 년 전부터 했죠? 몇 년 전부터 이 세례를 주기 시작한 거야. 맞아, 맞아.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